아, 이 수도 배관 얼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여기다 흙을 좀 잔뜩 채워서 좀 보관 좀 하고 갑니다. 이거 얼른을 해놔야지 또 안 해놓으면. 자, 여기다가 흙을 좀, 흙을 좀 파갖고 왔어. 이렇게 갖고 왔어. 자, 이걸 이렇게 이렇게 싸매고 흙을 넣겠습니다. 쫙. 반 채워졌어요, 반. 아, 일단. 아, 이것도 여기 다 끝났고 수도 얼지 않게 요건 그냥 놔둬도 될 것 같아요. 여기 수도 하나가 나와 있었는데 수도 겨울 톱밥으로, 벌통 팠던 톱밥으로, 음, 그러면 그 되겠죠. 아싸, 안 올라갔지 뭐.